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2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니이다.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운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주님 앞에 하루를 말씀으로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이 예배에 온전히 하나님만이 함께하는 또 주님의 임재하시는 귀한 예배가 되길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시의 저자는 다윗으로 이 시가 쓰여진 상황을 보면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그 반역 직전에 그의 원수들로부터 위험에 처해질 것을 인지하고 하나님께 그 악인에 대한 심판과 의인에 대한 보호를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하여 간구함으로 고난 가운데서의 구원의 확신을 본 시를 통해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본 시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간절한 그 간구의 마음이 너무 잘 나타나 있다라는 겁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라고 다윗은 지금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것을 표준 새 번역으로 번역을 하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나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탄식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나의 임금, 나의 하나님, 내가 주께 기도합니다. 이처럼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의 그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까지 헤아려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간구의 기도를 잘 보면요, 지금 다윗은 시선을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시고 심정을 헤아려 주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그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위기의 상황에 직면하면 나의 그 절박한 상황에만 시선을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는 그 시선이 그릇된 곳으로 향하게 되고 어리석은 판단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본시의 다윗은 그 시선을 여호와 하나님께 향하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는지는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1절에서 기도의 대상을 여호와로 호칭하는 반면에 2절에서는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호칭으로 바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는 왕이신 주님에 대한 그 헌신과 확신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말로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형식은 시편에서 자주 언급되는 표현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부터 법궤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가리킬 때 사용된 호칭입니다. 특히 법궤와 언약궤는 시내산과 모압에서 이스라엘이 주님과 맺은 그 언약을 증거해 주는 것으로 이 언약 관계에서 이스라엘 사회의 의로운 자들과 약자들은 주님의 보호를 받았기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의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호칭은 참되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부를 때 사용되는 호칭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 당시에는 왕정사회로서 왕은 재판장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런 다윗이 지금은 재판장 중에 최고의 재판장이신 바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왕정사회에서의 그 왕인 다윗에게는 여호와는 참된 왕이자 또한 자신의 하나님이시기에 지금의 마음을 창조주 되시고 통치자 되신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하나님 앞에 내세우기보다는 종으로서의 그 자세를 비추고 있고 또한 즐겨하고 있으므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진정한 왕이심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하나님을 자기의 왕으로 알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뿐만 아니라 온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며 보호하시며 명령하시는 분임을 다윗은 깨닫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다윗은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왕권을 빼앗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곡하게 기도의 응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4절에서 6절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그 성품을 나타내므로 자신을 불의하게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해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윗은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이심을 깨달아 알기에 자신을 대적하는 그 원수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산산이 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다윗은 4절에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할 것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용납할 수 없는 분임을 나타내는 것으로 쉽게 말해 악은 잠시도 하나님과 함께 머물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는 분이며 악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7절 후반절을 보시면 다윗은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다윗 자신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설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다윗은 악인은 하나님과 함께 머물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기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 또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전쟁을 통해 누구보다 피를 많이 흘린 자이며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서 다윗 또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 나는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성전을 향하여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다윗 자신도 인간이고 또한 그 또한 생애에 적지 않은 죄를 지은 자입니다. 그런 가운데 그가 성전을 향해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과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다윗은 7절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즉 다윗은 그를 대적하는 반역자들과 달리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을 입었다라는 겁니다. 개역 한글을 보면은 풍성한 사랑을 풍성한 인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자는 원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로서 구약에서는 그의 언약 백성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나타내는 단어로서 변함없고 신실한 그 언약에 기초한 사랑을 지칭하는 것으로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그 헤세드의 사랑에 근거하여 여호와의 집에 들어가 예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언약 백성들에게는 그 풍성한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범죄하면 징계하시기도 하지만 그가 회개하기만 하면 그 풍성한 사랑으로 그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과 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근본적인 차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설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비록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는 죄인이지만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복된 존재입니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택해 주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의 언약 백성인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히 나아가 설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도덕적인 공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우리를 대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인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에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때론 악인들에 의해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위기가 우리를 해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위기를 만났을 때 그 위기만을 보고 두려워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그 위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려움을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다윗은 그를 대적하는 불의한 자들 앞에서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임을 깨닫고 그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그런 하나님을 향해 나의 왕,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과 같은 고백의 신앙이 삶 가운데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 있는 삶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삶의 중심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세상의 그 명예와 가치 앞에서가 아니라 바로 창조주이시며 진정한 통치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부르심으로 우리의 기도의 간구를 드림으로 귀한 응답의 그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앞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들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